Hello everyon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판토의 액션 잉글리시 액션쌤 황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벌써 어느덧 거의 마지막 막바지가 되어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여러분 저는 슬픈데 예, 하지만 어, 여러분 마지막까지 저 열심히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함께 영어를 가르칠 테니까 네, 선생님 많이 응원해주세요. 알겠죠? 네, 이번에 배울 패턴은요, 어, 바로 It's time to 라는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시계 있어요? 시계를 보면서 헉! It's time to 어떻게요? 헉! It's time to 바로 놀라면서 어머 시간이야, 어머 시간이야 이런 뜻이에요. 같이 한번 시계 보면서 할까요? 저 천천히 해드릴게요. It's time to. It's time to. 해볼까요? It's time to. It's time to. 네. 자, 이거는요, 어, 뭐만 시간이야. 이런 뜻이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자, 그럼 첫 번째 동작하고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옆에 그림을 보시죠? 네. 판토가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Get up! 네, 일어나는 동작은 두 개가 있는데, wake up하고 get up이 있어요. Wake up은요, 정신이 자다가 눈을, 정신이 깨어나는 거야. 일어나는데, wake up! Get up은요, 몸이 일어나는 거예요. Get up! 그래서, 어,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 몸이 일어날 시간이야. It's time to get up. 네. 알겠죠? 다시 한번. It's time to get up. 네. 두 번째 동작. 어, 밤에 자기 전에 go to bed. 침대에 가서 이제 자기 전에 불을 꺼야 되잖아요. 헉, 지금 불 끌 시간이야. 어떻게 해요? It's time to turn off the light. It's time to turn off the light. 이 그림처럼요. 다시 한번. It's time to turn off the light. It's time to turn off the light. 네, 좋습니다. 세 번째. 나갈 시간이야. 여기 방에 나가서 나가는 것처럼요. It's time to go out. It's time to go out. 그럼 나갈 시간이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어, 우리 이거 put 기억나시나요? Put. 뭔가 이렇게 put down. 내려놓는 건데, 우리 집에서 어머니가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부엌일 하시다가 밖에 쓰레기 봉투, 쓰레기 차가 오면 쓰레기 봉투 밖에 내놓은 거 기억나시죠? 그런 것처럼 put out, 밖으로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it's time to put out the garbage. Garbage. 자, garbage라는 건 뭐냐면, 네, 바로 쓰레기나 이런 어, 잡다한 이런 것들, 네, 지저분한 이런 것들을 garbage라고 합니다. 그래서 it's time to put out the garbage. 이러면요, 어, 쓰레기 내놓을 시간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네 가지 배운 거 우리 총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어날 시간이야. It's time to get up. It's time to Get up! 네, 두 번째, 불 끌 시간이야. It's time to turn off the light. It's time to turn off the light. 또, 나갈 시간이야. It's time to go out. It's time to go out. 이번에는 쓰레기 밖에 내놓을 시간이야. It's time to put out the garbage. It's time to put out the garbage. 네, 여러분 재밌었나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